자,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이 주어졌고요. 어, 함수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 에프엑스가 엑스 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어, 상수 a 값을 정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함수가 주어졌습니다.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랑 에프엑스랑 곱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함수. 그 새로운 함수가 엑스 이에서 연속이 되려면 a가 얼마가 돼야 되느냐, 뭐 이런 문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연속이 되려면 뭐 어떻게 돼야 되느냐, 뭐 어떻게 되긴, 일단은 엑스 이에서의 우극한 조사하셔야 되겠죠. 우극한만 조사하면 안 되죠. 좌극한도 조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구해진 거랑 여기서 구해진 거랑 일단 같아야 되겠죠. 근데 뭐 요렇게만 같다고 해서 연속이 되는 건 아니죠. 극한값 존재만 할 뿐입니다. 이제 x에다가 이를 집어넣어서 구해지는, 예, 함수값, 그 함수값이랑도 같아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비로소 연속이 된다가 되겠습니다. 자, 우극한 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x에다가 이 넣어주시면은 어, 사 마이너스 에이 되겠고요. 사 마이너스 에이. 그 다음 에프엑스 가지고 우극한 이를 하려면 그래프 따라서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면 극한값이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사 마이너스 에이다라는 거죠. 이번에는 좌극한 이를 보도록 하죠. 얘는 뭐 그냥 넣으시면 되는 거니까 사 마이너스 에이가 될 거고요. 에프엑스는 이번엔 좌극한 이니까 그래프 따라서 이렇게 가셔야 되겠죠. 삼입니다. 그러면 사 마이너스 에이에다가 삼을 곱하는 거죠. 아까는 일을 곱했는데 이번에는 함수값 에프 이는 일입니다. 일. 그래서 사 마이너스 에이에다가 일을 곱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해서 구해진 것들이 모두 같아야 된다. 그러면 연속이 된다라는 거죠. 어, 근데 보시면은 사 마이너스 에이는 다 똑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곱해지고 있는 숫자가 조금 다르다. 요거 두 개는 뭐 같긴 하지만 요게 다르다. 그러면 어, 이렇게 다른 숫자에다가 도대체 어떤 값을 곱해줘야 예, 얘들이 다 같아질 수 있느냐라는 건데 영을 곱하면 되죠.
영에다가는 뭐 일을 곱하든 삼을 곱하든 이만 칠천사백오십육을 곱하든 영을 곱했기 때문에 모두 다 영, 영, 영이 되면서 같아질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곱하는 수가 뭐가 되면 영이 돼주면 다 같아지면서 연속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사 마이너스 에이가 영이 되려면은 에이가 사가 되는 거 확인을 하시면서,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정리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보시면은 일 차 함수입니다. 다항함수죠. 다항함수는 실수 전 구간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당연히 엑스 이에서도 연속입니다. 자, 에프엑스 어, 쭉 연속이긴 한데 하필이면 어디서? 하필이면 이에서 불연속이죠. 그리고 하필이면 이에서 연속성을 물어보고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에서만큼은 이제 불연속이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연속과 불연속의 곱의 연속성을 물어보는 문제다 라고 유형화가 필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문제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연속과 불연속의 곱의 연속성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불연속입니다. 불연속이다라는 것은 우극한 이, 좌극한 이, 함수값 이를 했을 때 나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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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한값 극한값 함수값이 뭐 다 다를 필요는 없어요. 예, 다 다르진 않잖아. 요거 두 개는 같네. 일이랑 일. 그쵸? 근데 어쨌든 다 똑같진 않다라는 거야. 이게 중요한 게 뭐 이 세 개 중에 두 개가 뭐가 같냐 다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세 개가 다 같냐 세 개가 어쨌든 다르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연속에서는. 근데 불연속이다라는 것은 어쨌든 다르다. 그러니까 불연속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얘는 연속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함수값이든 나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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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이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 똑같다. 그리고 다 똑같은 거 확인을 하셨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곱하는 거죠. 우극한끼리는 우극한끼리, 좌극한끼리는 좌극한끼리, 그리고 함수값끼리는 함수값끼리. 그래서 나온 그 결과들이 어떻게 돼야 되냐? 다 같아야 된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렇게 막 서로 다른데 다른 것들에다가 도대체 뭐를 곱해줘야 같아지느냐? 영을 곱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결론적으로 그냥 여기다가 이를 넣는 거야. 그럼 뭐 나와야 돼? 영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야 여기서 막 뭐가 나오든 상관없이 곱해서 영이 나오면서 영이 나오면서 영이 나오면서 다 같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문제 쓱 보고 어? 연속과 불연속의 곱의 연속성 문제네? 어, 네가 연속이구나. 어디에서? 이에서. 이 집어넣으면 영 나와야 되겠네? 이 집어넣으면 어, 요거 나오는데 어, 네가 영이 돼야 되니까 a는 사가 돼야 되겠구나. 요렇게도 문제를 풀어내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아래 문제는 서술형에 해당되는 풀이가 될 거고요. 요거는 객관식 풀이입니다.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쵸? 자, 요거 유형화가 어느 정도 좀 필요한 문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문제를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